중삼 동아윤정미 교과서 사과 본문 이 분석 시작할게. Do you have any money worries? 너는 가지고 있니? 어떤 돈과 관련된 worries 하면 뭐야? 걱정거리가 되겠지. 걱정거리들이 있니? Let's talk with Doctor Money. 돈 박사. 그러니까 돈과 관련된 박사와 함께 얘기해보자. Q, 이 Q는 뭐겠어? question이 줄임말이지. 그래서 일단 질문을 하겠지. I'm Jason. 나는 제이슨이에요. I get a weekly allowance. 자, 여기서 weekly라는 건 week이라는 명사에 ly가 붙었잖아. 명사에 ly가 붙으면 뭐다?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다. 그럼 얘는 주간의 란 뜻이겠지. 그래서 나는 주간의 용돈을 받아요. 그러니까 일주일마다 용돈을 받나 봐. But I never have enough. 그러나 나는 절대로 충분하지 않아요. 자, 이때 never는 뭐다? 빈도부사지. 그럼 빈도부사의 위치 한번 봐야겠지. 빈도부사의 위치는 어떻게 된다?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인데 지금 봤더니 조동사나 비동사 없지? 그래서 일반 동사인 have 앞에 왼쪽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 보고 By Thursday, 목요일, by는 뭐뭐 즈음이란 뜻이야. 목요일 즈음에 all of my money is gone. 모든 나의 돈은. 자, 여기서도 all 다음에 of가 나왔잖아. 그러면 주어를 of 다음에다가 봐야 돼. 그래서 my money의 수일치를 해야 되니까 단수 주어로 지금 뭐가 왔다? 단수 동사 is가 왔지. are이 오면 안 된다라는 거 보고 그래서 모든 나의 돈이 가버렸대. 사라졌대. I don't know. 나는 알지 못한다. 얘들아, 근데 잠깐만 여기서 아까 is gone을 잘못 보면 너희 수동태로 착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수동태로 착각하면 안 돼. 그냥 gone이 마치 형용사처럼 사라진이란 뜻이지 뭐 가버려진 이렇게 해석하면 go가 지금 자동사인데 수동태가 되나 하면서 착각할 수 있거든. 그래서 얘는 is와 gone을 수동태로 볼 게 아니라 그냥 각각의 비동사와 형용사처럼 봐야 돼요.
자, 그래 다시 다음 문장 볼게요. 나는 모른다. 뭘 모른대? How to solve this problem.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지. 지금 how to 부정사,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나왔는데 얘는 뭐로 바꿀 수 있다? How하고 주어는 뭐야? 문장의 주어였던 I지. 그래서 how I should solve로 바꿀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모른다가 되겠지. 그래서 question을 했잖아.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물었어. 그러면 A는 뭐야? answer이 줄임말이겠지. 이제 Doctor Money가 대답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Hi, I'm Doctor Money. 안녕, 나는 머니 박사야. 닥터 머니야. Let's look at your spending diary. 우리 보자. 뭐를? 너의 spending diary 하면 뭐야? 지출 다이어리. 이게 결국 뭐겠어? 용돈 기입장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너의 용돈 기입장을 한번 볼까? 그래야지 돈을 어디다 쓰는지 보니까 you used up, use up이 뭐야? 써버리다 라는 뜻이지. 그래서 너는 써버렸네. Most of your money. 대부분의 너의 돈을. 언제? At the beginning of the week. 주 초에. 왜? 목요일쯤에 거의 없다 그랬으니까 이미 주 초반에 다 써버렸다는 거지. Here's my tip. 자, here도 유도부사지? 그래서 뒤에 봤더니 my tip. 단수 주어가 왔기 때문에 here is로 단수 동사 왔고 don't carry around all of your weekly allowance. Carry around가 뭐야? 가지고 다니다 라는 뜻이야. 그래서 가지고 다니지 말아라. 뭐를? 너의 주간 용돈의 전부를. Divide the money into days. 그 돈을 나눠. 지금 계속 뭐야? 명령문이지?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나온 거 보고 뭐로? 그 날마다. 요일별로 돈을 나눠. Then carry only the money you need for each day. 그리고 가지고 다녀 오직 돈을. 근데 어떤 돈? 너가 필요로 하는 돈. 지금 money와 you 사이엔 뭐가 생략돼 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 왜? you need가 money 꾸며주는 거 보이지? 그래서 너가 필요로 하는 돈만을 가지고 다니래. 각각의 날을 위해서. 그래서 for은 전치사로. 뭐뭐를 위한이란 뜻이고 each는 단수 명사랑 같이 쓰니까 뒤에 day에 s 안 붙였다라는 거 봐야겠지. 이상 교과서 사과 본문 이 분석 마칠게.